노력으로요? 단타가 노력으로 가능합니다. 노력으로 커버 가능한 게 제가 봤을 때 단타가 마지노선이에요. 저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재능이 엄청 많은 것 같긴 한데 노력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. 제가 아까 텔레그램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재능충이 실패하는 걸 봤어요. 한번. 제가 그때 매매 18년도에 매매하던 거 거의 메이저 자금 다 출금하고 거의 약간 놀러 다니면서 쉬고 있을 때였는데 그때 가르쳤단 말이에요. 한 명을. 뭐 물론 여러 명을 가르쳤었는데 가르쳐준 사람이 되게 많아요. 많은데 그 중에 한 명을 제가 가르쳐줬었는데 얘가 엄청 잘했어요. 진짜 또 엄청 빨리 배우고 되게 잘하더라고요. 재능이 완전 상위 1%의 재능을 갖고 있는 애였어요. 얘는 제가 봤을 때. 그 얘가 엄청난 재능충인데 막 매매를 잘 했어요. 가르치고 나서 매매를 딱 잘 했는데 결과는 무너지더라고요. 왜 무너졌냐면 얘가 자기의 그릇이 너무 작은 거예요. 멘탈이 너무 약해. 멘탈이 너무 약해서 그 손실과 수익이 그 금액을 감당을 못 하더라고요. 자기가. 그 매매는 분명히 막 진짜 엄청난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고 가르쳐주는 거 진짜 흡수 너무 빠르고 한데 적용도 잘 시키고 그거를 감당을 못해요. 자기가 감내를 못합니다. 그 수익과 손실이 발생하는 거를 감내를 못해요. 결국에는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매매 재능이 진짜 다가 아니구나. 이거는 좀 약간 멘탈 컨트롤, 감정 컨트롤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그때 느꼈고, 저도 물론 감정 컨트롤을 많이 하지만 그거를 그때 진짜 되게 절실히 느꼈어요. 매매 재능은 진짜 별게 아니구나 싶었습니다. 맞아요. 돈 먹을 담력도 없고, 걔는 근데 돈 먹을 담력보다는 손실을 감내를 못 하더라고요. 손실 감내를 못 하는 게 되게 컸어요. 나이도 어렸죠. 나이도 어렸어서 빨랐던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원래 좀 재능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저도 모르고 뭐 알고 가르친 게 아니라 가르쳐 주다 보니까 얘가 재능이 엄청 있다는 걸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. 무너지더라고요. 결국에. 사람이 마음이 무너져요. 이 친구가 감당 못하는 금액이 몇 천만 원대죠. 몇 천만 원대. 몇 천만 원대. 근데 몇 천만 원대 시드를 감당 못할 정도면, 물론 애가 어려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20대 뭐 중반이니까 어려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감내를 하고, 왜냐면은 저도 늘 나씨님도 그렇고 저도 늘 말씀드리잖아요. 우리 깜냥이 이 정도인 것 같다. 나씨님이나 저나 그냥 맥시멈 시드 뭐 포지션 한번 들어가 봐야 10억 정도가 max인 거고 그 이상 못 들어가겠다. 그 이상 시드 운영 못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게 그냥 우리의 깜냥인 거예요. 우리의 그릇이 이 정도인 거고, 우리보다 훨씬 난다 긴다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은 막 100억대 시드까지 굴려도 나는 뭐 아무렇지도 않다. 심장에 무리가 가지 않는다. 그러면 그분들의 그릇은 뭐 그렇게 몇백억 굴려도 상관없는 그릇인 거고, 제가 가르쳤는데 무너졌던, 결국에 무너진 이 친구의 깜냥은 몇 천만 원 정도, 그거에 또 무너지는 깜냥인 거였던 거죠.
그릇 키우는 거 진짜 힘듭니다. 엄청 힘들어요. 한순간에 시드가 확 불어나지 않는 이상 쉽지 않아요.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가는 거면은 그릇 키우기 쉽지 않습니다. 한 방에 팍 뛰어야 돼요. 제 경우는 그렇더라고요. 350불로 한 달 동안 시드 5배 만들었는데 언제부터 출금하면 좋을까요? 사실은 원금은 바로 출금하는 게 가장 좋고요. 근데 그게 약간 저는 좀 동의하지 않는데, 사람들이 그 얘기 하잖아요. 뭐 예를 들어 내 100만 원으로 매매를 하다 1000만 원 만들었는데, 그럼 이제 주위 사람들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100만 원은 빼라 그러면. 아, 맞는 말이죠. 물론 맞는 말이에요. 100만 원을 빼면 내가 나머지 900만 원을 잃어도 넌 배가 안 아프지 않냐 라고 하는데, 전 그 말이 동의가 안 됩니다. 원금을 지키는 거는 동의를 하는데, 900만 원을, 100만 원을 내 원금을 빼서 900만 원을 잃었을 때 내 배가 안 아프냐? 아니거든요. 엄청 <laughs> 아프거든요. 그래서 동의가 안 돼요. 그쵸. 웬만하면은 전업할 때 시드 출금 거의 안 했었어요. 그냥 계속 무제한 복리로 굴렸습니다. 출금 안 했었어요. 어차피 아픈 거 똑같더라고요. <laughs> 뺄 거면 원금만 빼는 게 아니라 반 이상 빼는 게 맞죠. 리스크 때문에 그런 거면 반 이상 빼는 게 맞습니다. 한 60, 70% 빼는 게 맞아요. 그런 거 아니고면은 그냥 계속 굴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사실 언제 청산당할지 몰라서 그러시면 50% 넘게 빼는 게 맞아요. 그런 마음가짐으로 좀 불안하다 이러면은 50% 넘게 빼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. 1, 20% 빼서 의미 없어요. 똑같이 마음 똑같이 아픕니다. <laughs>